아주 심한 곱슬머리였는데 지금 환원을 한 상태입니다. 연화를 한 상태인데 샴푸만 한 상태인데 곱슬기가 다 이렇게 펴져 있습니다. 아주 심한 곱슬머리인데 환원력이 좋은 펌제를 쓰게 되면 25분 정도면 이런 곱슬도 다 이렇게 펴지게 됩니다. 만약 25분, 20분을 뒀는데 곱슬이 펴지지 않았다, 자연 곱슬이 펴지지 않았다, 그것은 펌제의 환원력이 약하기 때문에 펌제를 바꿔서 쓰는 게 좋습니다. 오늘 남자 볼륨 매직 악성 곱슬에서 볼륨 매직 파마를 했습니다. 지금 상태는 드라이 고데기를 하지 않고 감고 말려만 놓은 상태입니다. 옆머리는 약담을 해서 발랐고요. 윗머리는 볼륨 매직을 한 겁니다. Before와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심한 곱슬머리인데 아주 매끄럽게 펴진 상태입니다. 감고 말려만 주시면 이 정도로 퍼머가 완성돼서 나옵니다.